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구 아파트 전세가 씨가 마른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락을 이야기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은데 전세 개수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작다 이거죠. 그래서 폭락할 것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산부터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산 중산동이 아무래도 리딩하는 아파트가 많기 때문에 이 보면 자, 펜타힐즈 더샵 2차. 자, 2차 같은 경우 전세가 지금 0개고 1차도 0개입니다. 푸르지오 힐즈 2차도 0개고 그 다음에 중산자이 1차는 전세가 6개입니다. 자, 중산자이 2차도 0개다 이거죠. 지금 이게 그냥 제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네이버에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중산자 1차 같은 경우에 전세 개수가 지금 최저가가 4억 3천입니다. 그렇죠? 4억 3천, 4억 5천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국민평형인데 4억 3천에서 4억 5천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그러면 경산에 신축만 이러느냐? 자, 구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성 파크드림 2단지 전세가 1개죠. 1개고 1단지도 1개. 그리고 CG 100년 가약 2단지도 지금 전세 물량이 없다. 이것도 0개고 1단지가 지금 2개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 되죠. 이런 상황이고, CG에 보면 CG 반도 유보라도 1개, 태왕 3차 같은 경우에 없다 하는 겁니다. 자, 천마타운 이 세대수가 1095세대인데 전세 물량이 지금 2개입니다. 2개. 2개. 그렇죠. 일반적으로는 세대수 대비 한 5% 정도 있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은 전세가 씨가 마르고 있다 이거죠. 씨가 마르고 있으면 전세 세입자가 전세가 만기가 되면, 자, 주인이 이 전세 가격을 내릴지 올릴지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면 알 수 있겠죠. 전세 3주 한라 협화 같은 경우에 전세가 비교적 많습니다. 11개죠. 그다음에 창신 신화 대백맨션 같은 경우에도 1개, 지금 1개. 자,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CG 하나타운 1200세대인데 전세가 6개. 자, 이렇게 되면 전세가 상당히 많이 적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CG의 가장 신축 아파트면서 국민평을 리딩하는 아파트가 알동이죠. 전세가 4개입니다. 4억이죠. 4억, 4억 5천 이렇고. 자, 그리고 여기 뭡니까? LH공사에서 지어놓은 수성 알파시티 청아람 같은 경우에 전세가 3개다 이거죠.
국민평형은 3억 5천 정도 하고, 평수가 작은 한 24, 5평은 2억 5천 하고 있다, 그죠? 그래서 가격을 떠나 가지고 전세 숫자가 너무나 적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그러면 지산범물은 어떠냐? 지산범물 한번 보겠습니다. 지산범물동의 가장 신축 르레브 한 개 있습니다. 한 개 있고, 그리고 구축 뭐 서한 화성 범물타운 범물청구 5개, 뭐 이런 상황. 지산 우방 세대수가 많죠. 460세대인데 여기는 전세가 7개. 자, 이렇게 돼 있고, 더샵 수성 라크에르 11개입니다. 11개. 세대수가 한 1000세대, 899세대네요. 11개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지금 파동에 포레스트 스위첸, 여기가 미분양이 많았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전세가 13개고, 수성 더 팰리스 푸르지오 더 샵 4개 있습니다. 그렇죠? 수성못 코오롱 하늘채 4개입니다. 자, 여기 많은 데가 있네요. 수성 레이크 우방 유쉘, 여기는 111개입니다. 그렇죠? 상당히 많은 곳도 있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는 전세가 C가 마르고 있다. 자, 그러면 신천 쪽에 남구 보겠습니다. 래미안 웰리스 1단지 전세 2개 있고, 앞산, 봉덕, 영무의 다음 5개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상황. 자, 그리고 남구에 보면 가장 신축 중에 하나인 어딥니까? 대명역 센트럴 엘리프 8개 있습니다. 8개. 여기도 지금 국민평형 같은 경우에는 3억 2천이죠. 3억 2천, 3억 5천 뭐 이렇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한양 수자인, 수자인 같은 경우 전세가 4개가 있고, 그린맨션 1차 2개 있습니다. 세대수가 648세대인데 2개. 그린맨션 2차 1개 있고, 그린맨션 3차 5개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사실 그동안 대구 아파트에서 전세 물량이 이렇게 적었던 적이 있는가 싶을 정도로 지금 전세가 거의 없죠. 우방, 송현, 하이천은 전세가 없습니다. 없고, 상인, 화성, 파크드림 2단지는 7개. 자, 이런 상황이 되죠. 자, 그리고 진천역 대성 스카이 1개 있습니다. 1개. 자, 이렇게 돼 있고, 월성, 월배, 이쪽에 월배 아이파크 1단지 4개, 2단지 4개, 그리고 리딩하는 월배 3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10개 있습니다. 10개 있고, 자, 그리고 휴포레도 10개, 그 다음에 대성 월성 푸르지오 2개, 그리고 월성 삼정 그린코아 1개 있습니다. 1개. 이 세대수가 꽤 되죠. 1392세대에 1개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뭡니까? 이 3억 6천인데 실거래가 한번 보겠습니다. 실거래가 보면 전세가 지금 3억 7천, 뭐 3억, 3억 1천 이렇게 돼 있죠. 이 구축을 봐야 좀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 자, 원래 5월 달에는 2억 9천, 2억 4천, 3억, 뭐 2억 7천, 2억 5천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나와 있는 물건 한 개 있는데 3억 6천이 되죠. 그죠? 자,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 볼린 네거리는 지금 아직 입주 물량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좀 전세가 비교적 많은 것, 없는 데는 아예 없죠. 없는 데는 아예 없습니다. 전부 0으로 나오고 지금 좀 있는데 신축이겠죠. 달성 코아루 들리브는 8개 뭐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러면 죽전역 한번 볼까요? 죽전역 일대 빌리브 스카이 3개 있고, 그 다음에 월드마크 5개 있습니다. 그리고 브리티시 3개 있고, 용산자이 한번 볼까요? 용산자이는 전세 7개, 비교적 좀 많죠. 근데 세대수가 429세대, 보통 5% 잡으면 한 20개 정도 있어야 되는데 지금 7개 있습니다. 우방 죽전타운 2개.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죽전역 엘리네뜰 여기도 2개 있습니다. 이 단지수가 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959세대의 전세 물량이 2개입니다. 자, 그럼 여기 왜 이러냐? 지금 안 그런 데가 없죠. 광장타운 1차, 자, 구축인데 전세가 지금 국민평형이 2억, 자, 2억입니다. 그럼 전세가가 과거에 얼마였을까요? 이게 국민평형 전세가가 지금 자, 1억대였다. 1억대. 그렇죠. 1억 4천. 24년도에는 대부분 1억 7천, 뭐 2억도 있고 1억 4천, 1억 4천, 1억 7천, 1억 5천인데 지금 나와 있는 물건은 최저가가 2억이다 이거죠. 그래서 전세 가격이 오르면 과연 세입자가 어떤 선택을 할지. 두류역자이는 지금 입주고 해서 전세가 121개. 그 다음에 두류역 스타일즈 여기도 84개 많죠. 그 다음에 내당 시향은 없고 이 편한 세상 두류역 한 개 있습니다. 한 개. 자, 이런 상황이고. 자, 그러면 원대역 일대 한번 볼까요? 서대구역 반도 유보라. 아, 여기는 17개 있고. 자, 이런 상황이죠. 그렇게 되면 제가 볼 때는 이 전세를 살고 계시는 세입자분이 어떤 선택을 할지. 태평로 같은 경우에도 달성 푸르지오 6개, 도힐도 6개, 제일풍경채 11개, 그리고 대구역 센트럴자이 예, 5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카페에 있죠. 카페에 보면 회원수가 자, 2,000명이 넘어가지고 2,000명이 넘으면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하겠다 했는데 돌아오는 목요일 한 10월 16일 한 6시쯤, 한 5시나 6시쯤 그때 할 생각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그때 같이 라이브 방송에서 뭐 의견을 서로 주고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태평로 여기 불과 한 1년 전, 2년 전부터 해가지고 한 1년 반, 2년 동안 입주 물량이 폭탄이었는데 대구 오페라 스위첸도 2개, 오페라 W 4개, 그리고 힐스테이트 대구의 오페라 3개입니다. 태왕 디 아너스 오페라 19개인데 여기는 입주가 25년 7월 30일이니까 지금도 입주를 하고 있겠죠. 뭐 그래 봐야 되고. 한때 뭡니까? 전국적으로 가장 많은 마이너스를 찍었던 경남 센트럴 팰리스는 7개입니다. 자, 이런 상황. 그리고 북구의 침산 푸르지오 1차 전세가 2개 있습니다. 그리고 오페라 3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 한때 침산동에서 1등 하던, 자, 여기 전세가 3개입니다. 국민평형 가장 작은 게 3억 6천 4억 하고 3억 6천 4억 하고 있죠. 이를 보면 수성구보다도 가격이 더 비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침산 코오롱하늘 제1단지는 1개 있고 2단지는 8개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세대수 침산 화성 파크드림, 이 세대수가 많죠. 1200세대인데 지금 전세가 4개 있습니다. 4개. 복현동 어떠냐? 복현동. 자, 복현 뭐 삼총사 뭐 그런 이야기도 하는데, 자, 이 편한 복현은 4개 있고 복현 아이파크 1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복현자이도 4개 있고, 자, 구축으로 갈수록 전세가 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뭐 복현 광명, 여기 전세가 12개 있습니다. 12개. 예, 복현 푸르지오, 세대수가 큰 걸로 알고 있는데 1200세대의 전세가 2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대구 해모르 스퀘어 웨스트, 자, 웨스트가 전세 1개, 자, 이스트가 전세 7개입니다. 화성 파크드림, 센텀, 세대수가 1000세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1458세대의 전세가 1개입니다. 아, 참. 그리고 해영팀 플레이스, 여기도 세대수가 적지 않죠. 전세가 4개입니다. 동대구 엘리넷들 3개. 아, 이거 뭐 어느 아파트 할 것 없이 있죠. 전세가 씨가 말라가고 있다. 이안 센트럴 D 전세 6개입니다. 화성 파크 드림 전세 5개. 자, 이런 상황이죠. 그 다음에 동대구역 센트럴 자이 전세 3개고, 그 다음에 동대구 반도유보라 1개입니다. 1개. 1개면 지금 얼마나 나왔습니까? 이게 2억 6천입니다. 25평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평수가 정확하게 24.84평이니까 25평, 이게 2억 6천입니다. 그렇죠? 이안 동대구 국민평이 3억 2천, 3억 2천. 동대구 우방 유셀도 전세가 한 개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폭락하겠죠? 폭락합니다. 폭락하겠습니까? 폭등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더샵 디엘로 전세 3개 있습니다. 동대구 비스타 동원 전세 5개 있고, 그 다음에 수성구의 대단지를 이루는 메트로팔리스, 자, 1단지. 1단지가 지금 전세 8개, 2단지가 3개, 자, 3단지가 1개입니다. 4단지가 2개. 아, 이 참. 그 다음에 범어숲 4개 있습니다. 범어숲 4개 있고, 힐스테이트 범어 센트럴 4개 있습니다. 4개 있고, 래미안 8개, 월드 메리디안 웨스턴 5개, 이편한, 범어 이편한 세상 12개, 수성태양 하나 수 없습니다. 대시양 4개입니다. 라우빌 1개, 화성파크드림 1개, 범어 푸르지오 8개 이렇게 되어 있죠. 아, 이 수성 3가 볼까요? 화성파크드림 1차 2개, 2차 7개, 수성 코오롱 하늘채 1개입니다. 수성 3가 롯데캐슬 11개입니다. 11개. 엘리넷들 12개. 자, 이렇죠. 이렇습니다. 궁전 맨션이 조금 많습니다. 11개. 예, 그 다음에 롯데캐슬 2개, W 23개입니다. 23개. 범어 사동 보이습니다. 지금 보면 가든 하이츠 1차 1개, 경남타운 11개, 을지맨션 3개, 가든 3차 5개, 장원맨션 14개, 빌리브 범어 7개, 아이파크 2차, 2차 1개입니다. 1개. 1개 얼마나 나왔을까요? 6억 2천입니다. 6억 2천. 6억 2천이면 실거래가 한번 볼까요? 실거래가 전세 지금 얼마에 찍히는가 하면 5억대입니다. 5억대. 올 초만 하더라도 4억대인데 지금 전세 나와 6억 2천이다 이거죠. 자, 이게 거래되면 이제 뭡니까? 전세가 폭등이죠. 폭등입니다. 매매가가 폭등한다는 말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 만촌역 3개입니다. 만촌 태양 더 아너스 2개고, 자, 이런 상황이죠. 수성 이편한 세상 2차 3개입니다. 그 다음에 만촌 화성 3차 1개 있습니다. 1개. 그 다음에 여기 만촌 3정 자이런에 10개 있고 신장 3개 있습니다. 삼정 그린코아 전세 6개 있습니다. 그럼 지금 최저가가 국민평균 5억 5천입니다. 5억 5천 볼까요?
국민평형 5억 5천인데 전세가가 지금 거래된 게 올 초에 4억대, 뭐 5억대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나와 있는 건 5억 5천이다, 그죠? 5억 5천. 저게 실거래가 찍으면 가장 고가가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런 생각이 들고, 만촌우방 1차 12개입니다. 여기도 세대수가 적지 않죠. 지금 전세가 1억 8천에 나와 있습니다. 국민평 25평이죠. 그러면 그동안 거래 전세 가격 한번 볼까요? 전세 가격 24년도, 25년도 1억 4천, 1억 5천, 1억 6천 이런데 지금 1억 8천에 나와 있죠. 이렇게 되면 거의 한 20, 30% 전세 가격이 폭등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만촌우방 1차, 1차도 지금 최저가가 1억 9천, 여기도 전세가 그동안 가격이 1억 중반 초반, 1억 초중반 후반에 25년 10월달에 1억 9천이 찍혔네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세 가격에 대해서 한번 쭉 알아봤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어느 곳 할 것 없이 전세가 지금 0으로 나오는 게 많죠. 여기 지금 보일지 모르지만 여기가 전부 0입니다. 거의 요거 3개 빼고 전부 0입니다. 그렇죠? 전세가 왜 이리 없을까요? 물론 입주가 많은 그런 곳은 전세가 또 있을지 몰라도 지금 입주하는 데는 전세가 많죠. 여기 복현동 여기 보면 전부 0입니다. 0. 그렇죠? 0이고, 반야월 한번 볼까요? 반야월. 반야월 여기도 0이 많습니다. 많은 데가 7개. 영남 네오빌 단지수가 몇 단지입니까? 930세대에 7개. 용계역, 율하역부터 해가지고 신기역, 반야월역, 뭐 각산역, 대부분 전세가 C가 마르고 있다. 자, 이렇게 되면 세입자가 이제 선택을 해야 되겠죠. 선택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전세 가격은 기존에 내가 살고 있던 그 가격보다 올려줘야 되니까, 그러면 전세로 계속 살지 매매를 할지를 선택을 해야 되는 시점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 앞으로 벌어질 일은 제가 설명하지 않더라도 우리 회원분은 충분히 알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카페 회원으로 가입하셔가지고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셨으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